그 다음에 자율분류 결과를 보시면 됩니다. 자율분류 결과는 우리가 아까 여기 앞에서 입력했던 일반 속성이나 우리 교육 속성, 교육 목표, 교육 과정, 진로 취업 분야를 통해서 봤을 때 우리는 어떤 계열이 적정한 것 같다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 계열은 그냥 감으로 선택하시는 게 아니라 어, 저희가 배포해드린 책자 중에서 또 여기 표준분류 어, 여기 학부과 및 전공 표준분류 체계에 따른 자율분류 지침 및 가이드라인 책자를 보시고 선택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주황색 표시로 돼 있는 거. 그래서 여기 아까 전에 기술 규정이라는 게 있다고 했잖아요. 쭉 내려보시면 이제 각각의 우리 계열에 따른 그 계열이 어떤 거에 해당, 어떤 게 어떤 어떤 내용이 기재되어 있는지 여기 이렇게 기재가 되어 있어요. 지금 아까 빅데이터 융합 전공 같은 경우는 우리 여기 책자상에서 지금 인문사회의 경영경제, 경영정보학을 선택하기로 했어요. 이걸 선택하실 때 그냥 선택하시는 게 아니라 교육, 우리 학교의 교육 과정을 보시면서 그 책자에 어느 설명이 가장 부합할까를 한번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유사한 한 것도 있지만 조금 이제 구분에 따라 좀 다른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살펴보시면서 계열을 감으로 하시는 게 아니라 여기 책자를 보시면서 선택을 하시면 돼요. 우린 여기에서 우선 인문사회의 경영경제, 경영정보학을 선택하기로 했으니까 여기서 선택을 하시고요. 대학 자체 계열은 학교에서 원하시는 거 선택하시면 돼요. 학교에서 등록금 통계나 뭐 요런 데 어, 따로 관리하시는 계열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 계열을 오 대 계열 안에서 선택하시면 돼요. 어, 자연과학 계열은 어, 여기 보시면 요렇게 전문대학이랑 대학은 요렇게 준계열이 활성화되어 있을 거예요. 이 중에서 선택을 추가로 더 해주셔야 되고요. 요게 캐디로 넘어가서 나중에 칠 대 계열에서 활용이 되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부분은 자연과학 계열과 예체능 계열 선택하시면 요렇게 활성화가 되고 전문대학과 대학만 활성화가 됩니다. 지금 인문사회 계열로 하기로 했으니까 인문사회 계열은 준계열이 없어서 해당 없으면 나오고요. 사범계 구분은 사범대학이랑 교대 같은 경우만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다 비사범계예요. 그러니까 일반 대학, 일반 학과에서 교직과정, 교직과정을 운영한다라고 하는 것도 어, 그 사범계 학생을 어, 양성하는 목적이 주가 아니기 때문에 비사범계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우리 예시에는 융합 여부가 없었지만 융합을 한번 선택해서 요 경우까지 한번 같이 확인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융합을 선택하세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 보셔야 되거든요. 사전, 이제 자율분류 근거를 뭘 선택할 것인가, 사전을 선택할 것인가, 사후를 선택할 것인가. 사전 같은 경우는 이미 이렇게 교육 과정이나 교육 목표가 다 마련되어 있는 경우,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냥 학생들을 운영하는 경우는 사전을 선택하시면 되고, 어, 아까 전에 학부라든가 어떤 어, 일반적인 어, 교육 다, 목표 어, 모집 단위이긴 하지만 그 아래 세부 전공이 있는 경우, 그래서 어떤 특별한 계열을 어, 그 교육 과정이 단, 어, 그 단일 교육 과정이 없이 밑에 있는 전공들의 교육 과정만으로 구성된 경우는 사후적 자율분류를 선택하시면 돼요. 해당 없음 같은 경우는 그냥 단순히 단과대학 변경, 뭐 요런 것들은 해당 없음 선택하시면 돼요. 우선 사전을 선택해서 우리는 자율분류 결과 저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저장이 조금 시간이 걸려요. 이제 저장을 하시고 나면 여기에 이제 이렇게 사전이 보이게 됩니다. 어, 사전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학칙에 정해져 있는 학과들 단위인데 그 학과들로 학생들이 소속돼서 일 학년 때부터 수업연한까지 소속돼서 다니는 학과들. 그러니까 미리 교육 과정인 이 학생이 들어왔을 때 얘는 무슨 교육 과정을 배우고 어, 어, 어떤 이 학과에 어떤 교육 목표가 있고 요런 것들이 미리 정해져 있는 학과들, 그런 것들이 사전으로 분류하시면 되고, 사후는 어, 학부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율, 어, 자율학부 혹은 뭐 땡땡 학부 뭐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여기 학부에 잠시 머물러 있다가 밑으로 학생들이 전공으로 뿔뿔이 흩어지는 경우, 전공, 전공에 다 각각의 교육과정이 있어서 흩어지는 경우, 요런 경우를 사후로 등록을 하시면 돼요. 일반적으로는 그렇습니다.